안녕하세요. esopie TV 디자이너 박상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패션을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서로에게 잘하는 그런 질문을 한 가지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저 역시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을 받기도 했었고 또 반대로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요. 바로 이런 겁니다. 너는 디자이너로서 부가 더 좋냐 아니면 명예가 더 좋냐, 뭐 이런 건데요. 제 채널에는 패션업계에 종사하고 있진 않지만 패션에 관심이 많은 분들, 그리고 또 실제로 패션을 공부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구독하고 계셔서 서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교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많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했으니까요. 재밌게 시청 바라겠고요. 그리고 시청 전에 미리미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찍어주시고 시청해주시면 정말 큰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딴 디자인 내가 진짜 먹고 살려니까 내가 마지 못한다. 내가 진짜 누가 지금 당장 내 계좌 10억만 꽂아줘봐라. 이따위 스케치북에다 그림이나 그린 유치원생 소꿉놀이 같은 걸 진짜 지금 당장 떨어진다. 아우. 근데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삶에 대해서 사색도 많이 하게 되고 인생의 의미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야, 그 사람은 디자이너 아니야, 마케터야. 명예냐 아니면 부냐, 이걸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 바로 이런 겁니다. 자, 너한텐 딱 두 가지 옵션만 있어. 그 외에는 없어. 첫 번째, 너는 살아있을 때는 그다지 크게 성공적인 커리어는 밟지 못해. 그래서 돈도 별로 못 벌어. 간단히 말하면 상당히 배고픈 삶을 살아. 업계 사람들은 너가 꽤 뛰어난 디자이너인 거는 어느 정도 다들 알아. 근데 운빨이 안 따라주는 건지 어쩐 건지 도무지 이게 살아생전에는 진짜 너무 헝그리해. 근데 죽잖아? 넌 엄청난 위인급 디자이너로 후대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추앙을 받게 돼. 아주 그냥 뭐 패션의 커다란 물줄기 자체를 확 바꿔버린 혁신가이자 혁명가, 패션계 아인슈타인 뭐 이런 존재가 돼버려. 그치만 좀 많이 헝그리해, 살아서는. 두 번째 옵션, 넌 살아있는 동안만큼은 디자이너로서 엄청난 부를 축적해. 집도 차도 뭐 이건 거의 왕이야. 정말이지 너의 삶은 너무 윤택해. 너무 윤택한 나머지 죽는 게 싫어. 지금 누리고 있는 게 너무 아까워서 죽는 게 너무 싫어. 너무 싫어서 죽겠어. 그래서 죽을 지경이야. 근데 죽잖아? 넌 뭐 이름 석자 남기는 건 고사하고 학교에서는 심지어 너를 별 시덥잖은 디자이너로 그렇게 가르쳐. 실력은 별 볼일 없는데 운이 좋았던 건지 아니면은 뭐 사업적 수완이 좋았던 건지 아무튼 돈 하나만큼은 정말 확실하게 벌고 간 디자이너. 근데 디자인적 재능은 별로 없는 그런 디자이너의 사례로 언급이 돼. 너라면 뭘 택할래? 똑같은 질문을 여러분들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무엇을 택하겠습니까? 이 질문을 듣는 순간 즉각적으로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무엇을 골라야 할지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즉각적으로 나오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질문이 응답자의 가치체계를 묻는 질문이고, 그리고 그 대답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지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고난과 고통, 역경 이런 것들은 다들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람에게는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 즉 명예욕이 있습니다. 졸부들 있죠. 사람들이 왜 그자들 뒤에서 수근수근거리죠? 교양 MT, 매너 MT, 머리통도 MT. 근데 어쩌다 잭팟 하나 크게 터져가지고 졸지에 엄청난 부자가 됐어. 근데 머리통이 워낙에 MT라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너무 천박해. 이자들이 좋아하는 거, 관심 있어 하는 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정말 천박하기가 이를 데가 없어. 돈이야 많으니까 앞에서는 그냥 뭐 네네 하지만 돌아서서는 다들 욕해. 이런 이유가 뭐죠? 바로 이자들에게는 명예가 없기 때문이죠. 아무튼 이 질문은 응답자의 욕망의 순위를 묻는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대답이 얼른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패션 외적으로도 얼마든지 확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학자, 변호사, 작곡가, 의사, 화가, 소설가 이런 분들에게도 얼마든지 적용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도 예외는 아닙니다. 전문직에 종사하지 않더라도 자신이 속한 조직에서 보고서 하나만큼 우리 회사에서 내가 top으로 잘 써. 프리젠테이션 하나만큼은 내가 top tier야. 영업만큼은 이 회사에서 나를 따라올 자가 없지. 뭐 이런 식으로 샐러리맨들도 직업적 자부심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는 일에 큰 열정을 느끼는 사람일수록 명예에 대한 갈증 역시 더 크게 느낍니다. 아우, 이딴 디자인 내가 진짜 먹고 살려니까 내가 마지 못한다. 내가 진짜 누가 지금 당장 내 계좌 10억만 꽂아줘봐라. 이따위 스케치북에다 그림이나 그린 유치원생 소꿉놀이 같은 걸 진짜 지금 당장 떨어진다. 아우, 내가 진짜. 이런 사람들한테 업계 최고, 세계 top tier 뭐 이런 거에 대한 욕망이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처음에 이 질문 받았었을 때 명예를 택했었습니다. 돈보다는 세계 최고의 실력, 설사 살아있는 동안 인정 못 받는다고 하더라도 후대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야말로 진짜 시대를 앞서간 디자이너였구나, 이 사람 있어가지고 지금 시대 디자이너들이 다들 이렇게 디자인하는구나, 이런 칭송을 받는다면 그게 더 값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삶에 대해서 사색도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인생의 의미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을 또 많이 하게 되기도 하고, 그러면서 솔직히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죽고 나면 다 끝인데 후대 사람들이 날 아무리 인정해봤자 그게 무슨 소용이야. 100년 뒤, 200년 뒤의 사람들이 아무리 날 물고 빨아봤자 그걸 인식할 수 있는 나란 존재 자체가 없는데 그게 다 무슨 소용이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laughs> 이젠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무속에서처럼 산자와 죽은 자가 소통할 수 있어가지고 후대 사람들이 나를 엄청 칭송하는 걸 보면서 내가 뿌듯한다거나 그러면 또 모르겠으나 제가 무속을 딱히 믿는 것도 아니고요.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 떠오르는 디자이너가 두 명 있습니다. 혹시 후세인 샬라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패션에 좀 관심이 깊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대중에게까지 널리 알려진 디자이너는 아닙니다. 아무튼 후세인 샬라얀은 제가 제일 숭배했던 그런 디자이너입니다. 이 사람의 창의성은 정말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살다 보면 한 번씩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머리를 한번 열어보고 싶은 사람들. 그래서 도대체 뇌의 어떤 부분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은 사람들. 후세인 샬라얀이 바로 그런 부류입니다. 단언컨대 이 사람의 creativity는 현존 최강입니다. 물리학자고 경제학자고 수학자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습니다. 직업 이런 거 다 떠나서 창의성 하나만 놓고 대회 같은 걸 열게 되면 이 사람은 무조건 1등입니다. 한때 패션의 미래라고 일컬어지기까지 했었죠. 샬라얀의 컬렉션 중 가장 임팩트가 컸던 컬렉션은 단연 SS07 쇼입니다. 진짜 이런 <laughs> 창의성은 진짜 솔직히 사기예요. 이렇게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샬라얀이지만 아쉽게도 이 양반은 아직까지 사업적 성공을 거두고 있지는 못합니다. 캐도쿠도 쉬고 있는 상태고 현재는 HTW 베를린이라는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물론 디자이너 레이블들은 좋은 스폰서만 다시 구해지면 언제 그리냐는 듯이 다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그러긴 하지만 어쨌든 그가 가진 실력이나 재능 이런 거를 생각해 봤었을 때 아직 한창 일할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은 제가 보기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샬라얀 개인에 대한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샬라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샬라얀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디자이너는 제가 실명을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커리어 역시 디테일하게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이 누군지 다들 알게 될 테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제가 이 사람에게 누를 끼치는 거가 되기 때문에 피치 못하게 이렇게 익명 처리하는 거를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 디자이너 역시 개인 레이블을 운영 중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꽤나 커리어 하이를 달리고 있습니다.
엄청난 금수저 출신이라는 말도 있는데 <laughs> 네, 뭐 아무튼 이 사람의 커리어 패스는 진짜 말 그대로 실크 카펫입니다. 정말 샬라얀과는 정확하게 반대죠. 근데 샬라얀과 반대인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영국에서 학교도 다니고 인턴도 하고 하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잘 듣던 말이 뭐였냐면, 그 사람은 실력은 좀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미디어에서는 네, 뭐 천부적인 재능이네 뭐 이렇게 포장을 해주고 있긴 합니다만 이쪽 인더스트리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면 네, 알만한 사람들은 네, 뭐 다 압니다. 듣기로는 디자인을 인턴에게까지 네, 시킨다 네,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브랜드의 인턴으로 들어가면 뭐 하는지 잘 모르시죠. <laughs> 진짜 별거 없습니다. 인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네, 뭐 오늘은 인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컨텐츠는 아니니까요. 아무튼 브랜드 인턴으로 들어가면 그냥 뭐 패턴 트레이싱하고 패브릭 커팅하고 아니면 뭐 잔심부름하고 네, 뭐 이런 거밖에 안 해요. 인턴은 브랜드에서 진짜 그런 존재예요. 그리고 인턴이 아무리 뛰어나봤자 이제 대학교 2학년 마친 진짜 아직 어린 학생들입니다. 이런 학생들에게 캐트워크에 올라갈 디자인을 맡긴다고? 네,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죠. 심지어는 이 디자이너를 야, 그 사람은 디자이너 아니야, 마케터야 라고 말하는 디자이너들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 디자이너는 현재 그 어떤 누구도 부럽지 않을 만큼 아주 잘 먹고 아주 잘 살고 계시다. 네, 뭐 이런 말입니다. 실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니 어떻게 조금 더 현실감 있게 와닿나요? 한 명은 패션계 big thinker 뿐만 아니라 패션의 미래라고 언급되기까지 했었지만 아직까지 사업적인 성공은 일궈내지 못하고 있고요. 게다가 현재는 <laughs> 독일의 어느 한 대학에서 이 아인 마냥 팔자 좋게 학생들이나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또 다른 한 명은 이미 엄청난 사업적인 성공을 일궈냈고 게다가 지금도 여전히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같은 업계에서 일하고 있는 디자이너들은 그를 admire 하기는커녕 그는 디자이너가 아니야, 마케터야 라고 평가절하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디자이너가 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들께 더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요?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